네, 반갑습니다. 그린로지스 말씀드리는데 좀 아쉽게도 그 21선을 깨고 내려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여러분 통상적으로 이제 차트를 보고 매매를 한다. 자, 사실은 이 차트는 그 지나간 과거이기 때문에 이 차트를 가지고 매매한다는 것 자체가 100% 맞다고 보기는 좀 어렵긴 합니다. 뭐 참고할 수 있는 정도의 재료죠. 근데 이 차트상 흐름과 관련해서 21선이 깨졌다는 것이 안 좋다. 그냥 그렇게 생각하기보다는 다른 관점에서의 판단이 필요할 수 있다는 거. 이거 생각해 볼 만한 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오늘 말씀드릴 거고, 물론 BDI 지수라든가 SCFI 지수, 상하이 컨테이너 운임 지수, 요것도 지금 현재 상황을 말씀을 드릴 거고요. 자, 그렇게 해서 우리가 그 다음 수순을 좀 준비해 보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반등을 줬다가 밀려버리니까 힘이 좀 빠지실 수도 있는데요. 네, 이 부분을 점검을 한번 해보고 어떤 해답을 좀 얻어볼까 합니다. 네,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네, 그리고 여러분 제가 그 이번에 새롭게 무상증자 있죠. 네, 이 무상증자는 최근과 같이 시장이 어려울 때 굉장히 매력적인 겁니다. 100%, 200%가 아니라 한 500%, 1000% 뭐 이렇게 발표를 할 수 있는 그 기업을 하나 발견을 했어요. 그래서 요걸 말씀을 드릴 거니까 요 무상주 매매 잘하셔서 대박 한번 내세요. 영상 후반부에 제가 말씀드립니다. 자, 그린로지스와 관련해서 보면 해상운임 상하이 지수, 운임지수 같은 경우는 7월 5일 기준으로 3733.80에 위치해 있죠. 예, 이런 상황입니다. 약간 커브가 꺾이긴 했는데 이게 완전히 이렇게 돌아서 가지고 하락하는 패턴으로 바뀐 게 아니라 슬쩍 옆으로 횡보하면서 뭐 이런 정도의 패턴입니다. 그러니까 아직까지 이게 본격적인 조정이 왔다 이렇게 볼 수도 없고 횡보 등락하면서 조정 거쳤다가 다시 치고 올라갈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상하이 운임지수를 봐가지고는 우리가 부정적인 생각을 갖기는 어렵습니다. 그리고 발틱 운임지수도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만은 지금 현재 보면은 이 내려오다가 탁 고개를 들은 상황이에요. 내려오다가 고개를 탁 들었어요. 예를 들어서 제가 이걸 확대시켜 보면 이 부분입니다. 네, 이게 이번 주말 다음 주 초반에서 다시 돌릴 가능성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이 부분도 좀 보실 필요가 있다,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아까 서두에서 말씀을 드렸지만은 21선을 깼다고 그래서 주가가 그냥 내리꽂으란 법은 없습니다.
이 지금 현재 STX 그린로지스가 차트로 보면은 21선이 상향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게 아직은 거꾸로지지 않았기 때문에 주가가 21선 깨고 내려갔다가도 다시 이렇게 되반등을 해요. 합니다. 그러니까 그 시점에 우리가 다시 판단을 할 때 하더라도 지금은 우리가 늦은 상황에서 억지로 매도를 추격해서 하기는 좀 어렵다. 네, 그렇게 보고요. 아까 말씀드린 BDI 쪽이나 SCFI 지수를 좀 더 확인을 할 필요가 있죠. 네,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당장은 좀 아쉽지만 제가 드린 말씀 잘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내리긴 했지만 거래량이 한 38만 주 정도로 꽤 많이 감소를 해서 매물이 뭐 그다지 그렇게 많은 건 아니에요. 많은 건 아닙니다. 네, 이 정도 거래면은 뭐 거래 바닥 정도에 되는 거니까 지금은 추격해서 매도를 하기보다는 한 번쯤 한 템포 기다리고 그 이후 상황을 보고 그 다음에 판단해도 늦지 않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지금 이후의 흐름을 제가 한번 또 다시 계속 점검을 해서 이 영상은 제가 매 시간마다 찍지 못하지만은 이 메시지만은 제대로 빠르게 바로바로 드릴 수가 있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린로지스라고 먼저 문자를 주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그 케어를 꼭 해드릴 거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린로지스라고 꼭 문자 주셔서 후속 상황에 대비를 하는 게 좋습니다. 좀 고민되시는 부분들도 있죠. 뭐 궁금하신 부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거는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해답이 될 수 있는 그런 어떤 건을 마련을 또 해볼 수 있습니다. 문자를 꼭 주세요. 네, 문자 주신 분에 한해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제가 서두에 말씀을 드렸다시피 무상을 한 500% 내지 1000% 정도는 할 수 있는 무상 가능주, 무상증자 가능주를 지금부터 말씀드릴 거니까 말씀 잘 듣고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말씀드릴게요. 네, 이미 서두에 제가 예고를 해드렸지만은 이 대폭 무상증자가 가능한 종목, 네, 요거를 오늘 가지고 와봤습니다. 네. 여러분, 이 최근에 시장이 상당히 녹록치 않아요. 그래서 종목을 선택해 가지고 크게 폭등을 할 그런 확률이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자, 이런 시장에서는 역시 우리가 독특한 종목을 찾아야 되는데 무상증자를 뭐 1, 200% 정도 하는 기업을 찾을 게 아니라 뭐 500%, 1000% 정도는 할 수 있는 그런 예비 후보 종목을 찾아서 거기서 종목을 선택하는 것이 일단 최상의 지금 시장에 대처하는 방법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서요.
자, 오늘은 제가 무상증자 예상 비율이 적어도 500 내지 1000% 정도 될 수 있는 네, 이런 종목을 제가 네, 오늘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들 그 과거에 무상증자 종목으로 히트를 쳤던 종목들이 상당히 많죠. 뭐 예를 들면 이런 노터스 같은 종목, 네, 이런 종목들은 여러분들이 보셔서 아시겠지만은 결국 이런 데서 뭉쳐가지고 시세를 크게 내가지고 여기서부터 해가지고 대개 한 그 7, 8배, 네, 이런 정도 시세를 크게 냈어요. 그 다음에는 이제 꺾였지만은 우리가 바로 이런 사이클을 이용을 해서 네, 이런 종목을 이런 생바닥에서 잡는 거예요. 자, 오늘 말씀드릴 종목도 이런 생바닥에 있는 종목인데 이 바이오스텍과 비슷한 종목 형태, 차트 형태를 갖고 있어요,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 그 소룩스 같은 경우도 잘 아시죠? 네, 이것도 무상증자 엄청 크게 발표를 했는데 이 소룩스하고도 급등 전의 모양이 상당히 비슷합니다. 네, 요 종목도 거의 그 10배 정도 폭등을 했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요런 종목들을 우리가 찾아야 되고, 네, 요 종목을 제가 네, 오늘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그걸 일단 오늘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 자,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무상증자 예상 비율은 대개 500 내지 한 1000% 정도, 네, 이렇게 된다 말씀드릴 수 있는 종목이고, 시총이 상당히 가벼워요. 1000억이 채 안 됩니다. 1000억이 채 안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시총 작으니까 이거 좀 부실한 종목 아니냐 이렇게 볼 수 있는데, 부실한 종목이 무상을 500 내지 1000% 할 수 있겠어요? 예. PBR 수준도 한 0.5 내지 0.9배수에 있고 부채 비율도 30 내지 60% 정도로 굉장히 낮습니다. 예. 예, 그리고 무상 재원으로 볼 수 있는 이 유보율 같은 경우도 무려 5000 내지 8000% 이 중간에 속해 있는 네, 그런 기업이에요. 주가 같은 경우도 2만 원 내지 3만 8천 원 정도 수준, 요 정도의 위치에 있는 기업입니다. 네. 아까 말씀을 드렸다시피 시총이 가볍고 재무구조 괜찮고 그래서 쉽게 날아갈 수 있어요. 새털처럼 가벼운 종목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게 지금 현재 막 뜨기 시작하는 그런 초기 단계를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시라는 거예요. 그 현금 유동성 같은 경우를 제가 보니까 최소 그 한 500억 정도는 보유하고 있어요. 네, 500억 정도. 지금 자기 자본이 아주 작습니다. 아주 작은데 현금 유동성이 500억 정도 된다고 한다면 이거 대단한 겁니다. 안전이 보장된 거고, 그런 상태에서 무상증자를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충분한 현금 유동성 확보했다. 그 매출 같은 경우도 이게 들쭉날쭉하지 않고요. 안정돼 있어요. 네, 안정돼 있기 때문에 무상증자 종목으로서 메리트가 있는 거죠. 리스크가 없다는 얘기예요. 최근 1년간 눌러놓고 이제 그 좀 맵기가 들어오고 있다 이거예요. 예. 그래서 요 종목은 여러분들이 한번 꼭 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요거 종목을 좀 바꿔 그리고 매수 타임하고요. 나중에 이제 매도 타임까지 제가 다 말씀을 드릴 거예요. 매수 매도 타임을 끝까지 케어를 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무상이라고 문자 주시면 돼요. 네, 무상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끝까지 제가 케어를 할 겁니다. 아시겠죠? 이거 꼭 하셔가지고 대박 좀 내시고요. 네, 무상이라고 문자 주시는 거 꼭 잊지 마세요. 네, 그렇게 말씀드립니다.